보여줘, 찍고 있어. 보여줘.
어딜 가든 러브버그가 오네.
맞아, 답이 없어. 이건 답이 없어. 진짜 진짜 답이 없어. 어씨, 빵꾸 제대로 났다. 사람들이 자꾸 싸우려고 그래. 좋게 좋게 해야지.
오, 까비.
오늘 약간 더 느껴지는 게 성유랑 작동이랑 다들 약간 그 돌파 본능이 확실히 있어, 확실히. 그래가지고 잡으면은 앞으로 돌아서 앞으로 가는 그게 버릇이 무조건 그게 디폴트라서, 그러니까 승훈이가 말한 앞에 뒀다가 다시 나 받았다가 한 칸 두 칸 갔다가 이렇게 갔다 한 칸 뒤로 갔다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개개인 능력이 있어.
성향이지. 능력은 충분히 있는데 개인의 성향이 약간 무조건 잡으면은 빙글 돌아서 이제 무조건 빙글 돌아서 무조건 이제 앞으로 뚫고 들어가는 직진 본능.
어.
그러니까 뒤로도 우리 골대 쪽으로도 이렇게 뛰어가는 이게 버릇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선택지가 있으면은 좋지. 그리고 우리가 상대적으로 뛰어 들어가는 사람이 적잖아. 석진형 말고 사실 뛰어가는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골대 앞으로 붙이는 게 무의미할 때가 많아. 우리가 들어가는 대부분의 케이스가 반대편 far post 넘긴 다음에 낮게 깔아서 차는 케이스.
주거리? 아,
아, 까비. 상대적으로 뛰어 들어가는 사람이 적어. 어쩔 수 없어.
와,
개인 능력이 좋아 그래. 아씨. 아씨, 로브. 아, 잡았어, 씨.
와.
우리나라 이 정도 문제 있는데, 진짜.
아, 뭐 2주면 다 죽는 거긴 하는데.
아,
근데 우리는 어떻게든 골대 앞에 붙여도 이게 잡을 수 있는 케이스가 좀 적어. 개인 능력을 해결하기 공격에서는 힘들어.
다리 힘 풀렸다.
아, 있는 거는 그렇다 쳐도 아, 진짜 안 달라붙었으면
아, 안 달라.
거슬려. 이게 너무 직접적으로 거슬리니까 씨.
도망도 안 가.
아이씨, 그러니까 너무 직접적으로 달라붙으니까 씨. 헤더 헤더 나이스.
진짜 우리나라 중국 같아, 중국.
아, 그러니까 저렇게 주면 아쉬워. 아쉬워버렸어. 다음 팀 있네? 다음 팀 뭔가 없을 것 같았는데.
어우.
아, 까비. 한 골 해줘, 한 골 해줘. <clears throat> 최진이 한 골 넣고 와.
어우. 오.
와.
오.
<clears throat> 아, 전쿼터 초반에 어수선하지 않았어도.
근데 첫 번째 옷에는 막 누구 한 명 맞네 뭐 그래가지고.
그거 하느라 집중 못 해가지고 그거 보고 있다가.
여기 이쪽이 다 그거 보고 있어가지고.
여기 5명, 6명 있다가 여기 혼자 있다가 대뜸 갑자기 확 털려가지고 그거 아니었어도 지금 이기고 있는 건데. 골 떡백님 마지막에 넣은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저거는 뭐 개잘로 넣는 거. 거의 각이 없었는데 저기서 때렸으니.
아니, 각이 요만큼 있었는데 거기다가 온 힘으로 <clears throat> 온 힘으로 차서 넣으니까 그 각도에서 온 힘으로 차서 넣었는데 그걸 어떻게 막아.
<laughs>
나는 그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야. 저런 케이스면은 키퍼가 그쪽 각은 막으니까, 나는 cutback 쪽을 가는 게 좋다. 아니면은 둘이 동시에 막을 수 있는 애매한 각이 좋다.
근데 거기 사이에다가 그냥 쎄려버리는 거야. 그 애매한 각인데 그 사이에다가 온 힘을 다해서 그냥 차버리고 선우 스트랩 벗겨져 버리는 거지. 선우 스트랩이 날아갈 정도로 차버리는데 어떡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우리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받으러 가. 키 크네 있어, 키 크네. 어이씨. 왜 김하술 꼬바를 갑자기? <laughs> 갑자기 대뜸 각성을 해버리는데?
경세 형 스프린트 시키게.
우리는 원터치가 힘들어 아직은.
와, 오!
오!
들어갔어?
나간 거 아니야? 나갔어.
나왔지? 오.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와, 굴절 진짜.
이런 거는 막은 걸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막은 걸로 들어가는 건가 이것도?
아니, 이거는 그냥 산 사람 골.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들어가도 자책골 아니잖아.
어.
아, 네.
이걸 자책골로 하면 뭐. <laughs> 수비 푸스카스 상 줘야지.
그러면 수비 다 자책골이지. 나 자책골 한 20개 있어.
<laughs> 우와.
아, 딱 쳤는데 골 때 골 뻗어서 딱 됐어.
이제 입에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와.
아, 그 딱 쳐낼 수 있었는데. 아, 손 닿았는데 아깝다.
까비, 까비. 와, 저 헤딩이 진짜.
그러니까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맞아. 아, 나는 헤딩 아까 하려다가 아, 뭔가 부딪힐 것 같아서 부딪혀서 다칠 것 같아가지고 이따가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한 점밖에 차이 안 나. 1점, 1점.
최준영이 각성하면 돼. 봐봐, 이제 각성 보여준다고. 이제 보여준다고. 이제 보여준다고. 최준영 보여준다고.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나이스. 좋다.
아, 이게 연계지.
어.
아, 짬바가 있어.
<laughs> 어. 업이다, up.
아, 말 잘 됐는데, 커뮤니케이션 잘 됐는데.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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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하고 바로 딱 흘리고, 딱 차고, 그다음 딱 찼는데 안 돼서 동리 동리 했는데, 딱 거기서 결정됐으면 저 멋있었는데.
<laughs> 딱 흘리고, 딱 석진이 형 딱 잡고, 수비가 바나나 주고, 저거.
아, 아까웠다.
진짜 좁은 공간에서 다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완전 이상적인 플레이인데. 최동건이가 공이 잘 떠.
계속 뜬다고, 오늘.
저 정도면 안 차도 돼.
어.
저 정도면 안 차도 돼.
흔들었는데 몰라? 이 러브버그도 있고 그냥 일반 파리도 있고.
각색이야. 어이, 곤충원이야, 곤충원.
와, 길다. 더웠다.
아, 보내지 마, 자꾸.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드론을 보내. <laughs> 사이드 있다.
형 내일 차요?
야, 내일 와라. 내일 사러.
아, 6시 너무 힘들다.
그래서 오늘 이것저것 적당히 샀어. 아, nice, nice, nice 배, 나이스 배.
동생 공부.
교체, 교체! 상대, 상대.
야, 힘들면 말해. 교체해줄게.
안 해. 그런 소리 안 해도 돼. 그럴 리는 없어. 오늘 약간 다들 드리블 본능이 있어.
왜 이렇게.
최준 형 욕하면서 뛰었다. <laughs> 최준 형 방금 턴오버 되니까
어우 씨.
성유에게 쏟아지는 무수한 코멘트. 아이씨, 아이.
<laughs> 아이씨. 아이.
아, 녹화하는 내내 아이씨밖에 안 들려요. 아이씨, 아이씨 러버그.
소리 뭐 노래 넣어야겠는데?
그러니까 아이씨 욕밖에 안 들려 지금. 아까 싸운 거 그리고 러브버그 아이씨 아이씨 그거밖에 없어. 아이씨. 야 동훈아, 너 내 옆에 와가지고 벌레 좀 잡아라.
<laughs>
옆에서 벌레 좀 잡고 있어. 아, 벌레 너무 많아. 진혁 친구,
와.
야, 안 불었다, 안 불었다.
재혁 친구, 재혁 친구 몇 살이라고 했죠 그때?
저 24살.
24살? 너가 몇 살이지? 그래? 아씨, 너무 어려서 치팅이 돼.
어디가 어디요? 어이씨, 안 돼.
<laughs> 벌레 잡으라고 쟤한테.
어디 쪽 잡으면 돼요?
아, 예, 예. 농담이 농담.
어.
최동관! 야, 너 투터치 이상하면 이제 터치 한 대당 최동관한테 한 대씩 맞아.
앞에 사이드, 사이드!
계속 말해줘야 돼. 최동관 안 치게. 패스 달라고.
아주 욕심들이 드글드글해. 형들 욕심 드글드글한 거 보니까 어때요?
길게!
<laughs>
나이스 헤딩.
오늘 형들이 욕심이 너무 드글드글했어.
그래서
준영, 준영, 준영.
아, 준아. 아, 까비, 아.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
슬퍼할 시간이 없어. 배트래핑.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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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최준영 내려오자마자 바로 다시 올라가야 돼.
형 그냥 오므려 오므려 버려 저기 버리고 오므려 오므려.
오므려, 오므려. 오므라이스.
나이스.
아, 시원하다.
저 우리 건 아니야?
우리 거야.
제가 할게요.
시원은 했어.
저기가 나왔어, 저기가. 아씨, 뭐 시간.
이미 너 뒤에 그 착 달라붙어서 여러 마리 있어.
진짜? 내가 모텔이야?
떼봤자 의미가 없어. 어차피 또 다시 붙어.
내 등짜리 모텔이야?
그냥 차 타기 직전에만 꾹 떼야 돼.
아이씨.
근데 이미 차에 한두 마리 들어가 있을 거야.
아, 근데 들어가 있던데? 어떻게 들어갔는지 모르겠어.
난 이미 들어가 있어. 난 어제 이미 같이 걔랑 동승했어.
아!
턴오버가 한번 크게 됐다가 다시 턴오버 크게 됐다가 다시 턴오버 크게 돼. 불과 10초 사이에 턴오버 3번 됐어. 양 팀이. 아, 놓쳤어, 놓쳤어.
아! 다시, 다시!
자, 준영.
준영아 딸 수 있어. 준영아 딸 수 있어. 준영아 부리쳐, 부리쳐, 푸시해, 푸시해. 우리 팀끼리 푸시해버려서. 아, 허리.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최동건, 최동건.
오, 됐다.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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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게.
나이스!
아, 까비. 아, 걔 진짜 아까워서, 진짜 아까워서.
아, 근데 아까워, 아까워, 이건 아까워.
이번에 안 쳤는데 근데.
어, 진짜 아까워서.
소리 좋았다.
그러니까.
오.
아, 걔 진짜 아까웠다. 아,
자, 다시 몇 분 안 남았어. 힘내! 5분 남았어, 5분!
아, 진짜 아깝다. 아, 진짜 잘 차는데.
아, 잘했는데.
계속 뻥뻥 뜨다가 딱 구석으로 낮게 깔아서. 아, 까비. 아, 진짜 잘 차는데.
서로 말하고.
최동훈 각성했는데.
다시 한 번? 안 불어!
아, 너무 대놓고 부르긴 했어. 너무 대놓고 부사긴 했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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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줘, 돌려줘. 빨리 시간 없어. 우리 팀이지?
다시 공 봐, 공, 공, 공.
골 못 넣으면 러브버거 하나씩 들고 가야 돼. 아, 나이스. 준호 나이스.
나이스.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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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쉬고 있어.
야, 야, 아팠어 좀.
일어나, 쉬고 있어, 쉬고 있어.
야, 아픈데 뭐 일어나야. <laughs>
야.
넘어진 애한테, 아, 발 채가지고 넘어진 애한테 무슨 일어나야.
일어나, 일어나.
어?
딩딩.
차분하게, 차분하게.
딩딩딩.
아, 까비.
금방 안 나?
저 괜찮아? 저 괜찮아?
어. 저 괜찮?
닌자 거북이 화이팅.
끊어야 돼, 끊어야 돼.
가운데 뛴다, 가운데 뛴다.
와우, 배우, 오,
천천히.
오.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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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아, 여기 상민이 형이 keeping이 좋아.
준영 있어, 준영.
준영 있어, 준영 있어, 동건, 준영. 쉽게.
아, 좋아.
잘 줬다.
야, 잘 뛴다.
아, 잘 감아줬다. 들어가야 돼. 아! 야! 아!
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아!
야, 시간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아우! 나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하나 더.
아우, 나이스.
아까 얘기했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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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상민 나이스, 상민 나이스.
시간 있어. 하나 더 해, 하나.
기세 살았다, 기세 살았다.
분위기 좋다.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아, 진짜, 야, 나 진짜, 진짜 깔끔했어.
나이스였다, 완전.
진짜 차기 힘든 거다.
파이팅!
아, 이렇게 하니까 나오네.
야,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진짜, 진짜, 진짜 제대로 들어갔어. 아까 최동건이 못했던 걸 제대로 했어. 이러면은 기세 좀 와가지고 한 골 더 넣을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제 역전인가? 동점인가?
역전이야.
역전이지.
4쿼에서 한 골 먹네.
지금 5, 4? 5, 4? 아, 좋아. 이제 각성했어, 다들.
2구 아니야? 2구? 2구 아니야?
6인가?
때린다!
오.
어우씨. 이것도 방향 맞았으면 골대 쪽으로 왔어.
예? 시내로? 시내로.
진해로 보자.
씨, 야, 대학생이 당구도 안 쳐봤어?
진해로, 진해로.
쟤?
아니 그 저 친구 당구 쳐봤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쟤는 시내로도 몰라. 저 새끼 남자가 아닌 거야. 남자 당구 안 친 남자가 있어.
아, 애견남이잖아요.
아, 씨백앤남, 씨백앤남이야.
나?
씨백앤남이 그냥 갑자기 태클만 해가지고.
나? 나? 근데 지금 그거 아니야? 저 새끼 당구비 2,000원 내기 싫어 친구랑 막 멱살잡이하고 맞짱 뜨고. 진짜요?
아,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거는 그 당구는 그 다음 얘기고.
얘기해도 이만큼
정확하게 술값이었어, 술값.
술값 안 내려고 애쓰는 새끼가 애견남을 말하다니 이거.
아, 그때 돈이 없었던 거 어떡해. 그때 전재산이 한 5만 원 막 이랬는데 어떡해. 5만 원 중에 술값 2만 원, 3만 원 내라고 하니까.
너 지금 전재산 500만 원 넘는데도 임마 어?
아이고. 와!
오! 오!
와우!
위험했다. 야, 근데 너 왜 한 통 안 쏘냐? 월급 들어왔을 텐데.
월급? 뭐 월급 안 들어오는 사람이 어딨어, 월급.
아니, 그 내 와이프한테. 손 사장님한테.
야, 나보다 너 와이프가 더 많이 받았는데 그러면 너가 써야지.
왜 살려줘요, 형?
어? 어?
왜 살려줘?
손 사장님한테 돈 들어왔을 텐데.
아니 그러니까 들어온 건 들어온 건데.
나 사줘야지.
아, 저도 사줘요, 사주는 게.
야, 얘 돈 많아.
아니 근데 그 송 사장님한테 돈을 훨씬 많이 받아서 송 사장님은 100단위도 아니야
얘 돈 많아.
아니, 이미 얘기 다 들어가고 있어, 안 돼.
여기는.
이거 와이프에서 들리면 혼나요, 형.
아니 얘가 먼저 그걸 물어봤으니까.
<laughs>
야, 벌이가 그 와이프가 훨씬 좋은데.
아, 이거 수비 있는데.
아이고.
와,
아, 뭔가 이럴 것 같았어.
그래, 걷었어. 걷을 때 확실히 걷어야 돼.
응.
야, 시간 없어. 빨리 빨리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동점, 동점. 다시 동점.
야, 괜찮아, 괜찮아.
다시 동점.
다시 동점이야.
이게 역전 아니야?
아까 역전이라며.
아니, 역전을 하자고.
아까 1.5대 4.
아 그래? 재역전이야? 아 까비.
6대5 아니야, 그거? 6정도?
6대 5?
상민이 형이 하나 더 해줄 거야.
야, 다시 다시 다시.
이게 11골이야.
왔다 왔다 왔다.
준우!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준영이 써, 준영이 써.
뒤에 동건, 뒤에 동건, 뒤에 동건!
아,
<laughs> 이래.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일단 살렸다. 와.
귀여워. 귀여워. 푸바오.
푸바오 지금 병 들고 이제 오늘 내일 하는 거 아니야?
야, 다시 마지막 마지막 한 번.
우리 형 푸바오.
야, 마지막 한 번.
헬방. 준영 뒤에 준영. <laughs> 뱃살방.
한번 뒤로 가. 준영아 뒤로 가, 뒤로. 아 뭐야? 이거를 인터셉트 해버렸어?
최동건 최동건.
야, 준영이랑 준우랑 잘 맞는 거 같지 않아?
승훈이 승훈이. 왔다.
진짜.
아, 임승훈을 쓰지 못하네 이거.
준영이랑 진짜 준우랑 은근히 좀 잘 어울려.
아, 임승훈을 못 쓰네, 임승훈.
야, 그 짐 정리해.
에.
짐 정리 미리 하고 있어. 저 다 가방에 다 싸놓고. 분리수거 뭐 페트병 그냥 다 아이스박스에다 몰빵 해놓고.
보여줘! 강동 보여줘! 아! 끌고 가, 끌고 가. 낮게 줘, 낮게 줘, 낮게 줘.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뭐야, 에겐녀 나타, 에겐남이다, 에겐남.